요즘 금리가 좀 높잖아요.
네.
그리고 대출을 했을 때 부담해야 될 금액이 너무 많다 보니까 은행에서 안 빌리고 가족끼리 돈을 빌리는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
네. 많죠.
혹시 뭐 한 1억 정도 빌린다고 가정했을 때 이걸 어떻게 빌려줘야 세무조사를 좀 피할 수 있을까요?
네. 네. 가족 간에 돈을 빌려줬다는 사실로 세무조사가 된다, 이렇게 표현하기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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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이런 식으로 빌려주면 세무조사 나오고, 현금으로 빌려주면 안 나오고 이런 것보다 오히려 세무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가족으로부터 받은 돈이 있다면 이게 증여받은 돈인지 아니면 빌려온 돈인지 이렇게 다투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네. 네. 아. 음. 그렇겠네요.
네네. 그래서 뭐 돈을 빌렸다고 해서 세무조사 받는다, 이게 좀 거꾸로 생각하시면 돼요. 세무조사를 받는 과정에서 이건 빌린 돈이다 하시면 되고, 일단 그 누가 가족 간에 뭐 차용증까지 쓰냐 이렇게 좀 말을 하시는데, 저는 오히려 가족이니까 차용증을 쓰고 빌려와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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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법에서는 가족 간에 돈을 빌리는 것 자체를 인정을 안 해주기 때문에 이거를 진짜로 빌려온 거라면은 차용증을 써서 그 입증 자료를 만들어 놓는 거고요.
네. 네. 네.
그 입증한 도구가 이제 차용증인 거고, 차용증과 함께 이제 실제로 갚았다는 이자나 뭐 그런 원금 상환 내역을 남겨놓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 네. 차용증을 작성할 때 요령이 좀 있을 것 같은데 혹시 간략하게 좀 말씀해 줄 수 있을까요? 이런 내용들이 꼭 들어가야 될 것 같고 뭐 그런 게 있지 않을까요?
우선 그냥 상식적으로 네.
네.
그 모르는 사람한테 돈을 빌려온다고 생각하시고 작성하면 되고요.
네. 네. 네.
누가 빌려주는지, 누가 빌리는지, 그리고 금액은 얼마인지, 그리고 언제 빌려줄지, 그죠?
네. 네. 네.
그런 건 들어가겠죠.
네.
그러면 이자는 얼마 줄 건데 이자를 작성하겠죠.
네. 네.
그럼 이자는 어느 계좌로 매달 언제 쏴줘라.
아하. 그렇죠. 네.
그리고 원금은 언제까지 갚을 거야.
네.
그렇겠죠?
네.
돈을 빌린다면은.
네. 네.
그 다음에 서로 이제 도장 찍고.
네.
네. 이게 차용증 양식은 정말 많더라고요. 인터넷 검색해도.
아, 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되는데, 양식보다 더 중요한 거는 작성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아. 이 작성 시기를 어떻게 검증할 수 있죠?
이게 저희가 돈을 빌릴 때 차용증을 먼저 쓰고 돈을 빌리는 게 정상적이잖아요.
네. 그렇죠.
부동산도 등기 먼저 넘기고 계약서 쓰진 않듯이.
네.
그래서 상식적으로 차용증이 돈이 오는 것보다 최소 당일 아니면 전에 작성을 해야 되는데, 그 조사하는 과정에서 이제 빌린 것처럼 만들고 싶으니까 그때 이제 사후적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서 그 작성 시기를 입증하기 위해서 아예 그 공증을 받는다든지, 네, 우체국에서 뭐 확정일자나 내용증명, 아니면은 스캔을 해서 그 날짜로 뭐 메일을 보내놔도 서로 주고받아도 그 메일 기간이 남기 때문에 시기가 더 중요하다.
네. 아. 네. 아. 네. 네. 아.
왜냐면은 뭐 물론 조사를 안 받을 수도 있어요.
네.
네, 진짜로 빌려주고 아무 일 없이 나중에 갚고 이러면 그냥 끝나는 건데, 세무조사를 대비하기 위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또 차용증 작성 시기가 중요하고, 뭐 아무리 차용증 내용이 완벽하고 작성 시기 뭐 입증 다 했다 하더라도 실제로 갚지 않으면은 네, 의미가 없는 거기 때문에 <laughs> 이자 지급 내역도 반드시 같이 남겨놓아서 나중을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아. 네. 이자 좀 지급할 때도 그 옆에 약간 뭐죠? 메모에다가 이렇게 딱 잘 적어주면 좋겠네요.
네네, 그렇죠.
이체할 때.
11월 이자, 12월 이자, 예, 그런 식으로.
예, 예. 혹시 가족 간에 용돈이나 뭐 생활비 주는 개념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많죠.
이거 참 애매하잖아요. 아야, 뭐 설날인데 할머니가 용돈을 1,000만 원 주셨어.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뭐 그런 것도 있고. 이런 거를 돈을 빌린 거라고 볼 수 없을 것 같은데, 또 부모님한테 생활비 쓰시라고 뭐 사실 용돈으로 뭐 200만 원, 300만 원 주는 가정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네, 그럼요.
이런 가정들은 혹시나 뭐 좀 누명을 쓰거나 그럴 일은 없을까요?
일단 그 요새 유튜브나 이런 데서 뭐 용돈, 생활비, 계좌이체, 세금 폭탄 이런 단어를 조합으로 좀 영상들도 많고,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까지 너무 막 좀 겁을 먹지 않나, 그냥 단순히 그 썸네일만 봤을 때는.
네. 네. 아. 네. 네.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게 돈을 주는 사람이든 받는 사람이든 본인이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게 진짜 생활비인지 아니면은 내가 어디 부동산 사는데 부족한 돈인지 잘 알 겁니다, 본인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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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제가 하나 질문을 드려보고 싶은데, 제가 이제 4인 가족이에요.
네. 네. 네.
외벌이고 세금 떼고 뭘 한 300 정도를 번다고 가정할게요.
네. 네.
근데 제가 영끌을 해서 좀 비싼 아파트를 하나 사는데 원리금이 한 달에 한 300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거의 버는 돈을 다 거기다. 저희 아버지한테 이제 제가 얘기를 하죠. 이자만 내는 하는 거 생활이 안 된다.
음. 네.
그러니까 아버지가 이제 300만 원씩 매달 입금을 해줍니다.
아.
그걸로 이제 생활을 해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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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현실적이다.
그렇죠.
네.
이런 경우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이러면은 이 아버님한테 받은 이 300만 원이 생활비일까요? 아니면 아버지가 저 집을 매달 사주고 있는 걸까요?
와, 그 애매하네요.
그렇죠.
경계선이 애매한데요.
네.
집을 사라는 그 자금을 준 건 아닌데 어쨌든 그 이자를 납부해주고 있으니까 그렇게 또 볼 수도 있겠는데요.
네. 그래서 두 번째로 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네.
왜냐면은 이 생활비라는 것 자체가 본인 소득으로는 생활할 수 없기 때문에 부양 의무가 있는 가족들한테 주는 게 생활비잖아요.
네. 네.
누가 생각하더라도.
네.
네. 근데 본인 돈은 다 부동산 취득하는데 다 써놓고 이 돈을 받아가지고 이게 생활비다라고 주장해도 좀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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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근데 그 반대인 경우도 꽤 있을 것 같긴 해요. 4인 가족이 있는데 아직 분가를 안 한 거죠.
네. 네.
분가 안 했는데 자식들이 이제 많이 컸어요.
네.
막 서른 몇 살이 되고.
네.
그래서 아버지는 노쇠해가지고 버는 돈이 없는데 아직 집은 대출이 많이 남아있어서 대출 이자 나가야 돼요.
네. 네.
근데 애들은 이제 취업을 좋게 해가지고 돈 막 벌어와요.
네. 네.
야, 너가 좀 이거 이자 좀 내는데 좀 갚아라. 이렇게 역으로 할 수도 있잖아요.
그것도 안 됩니다. 일단, 네.
네. <laughs> 네.
그 법에서 그렇게 좀 규정해 놨어요.
아니, 애들한테 그 대학비 보태고 다 해주고 지금 같이 살고 있는 집에 대한 이자를 너도 조금 부담하라는 건데.
생활비나, 네. 그쵸. 그런 게 좀 있습니다. 뭐, 억울할 수는 있는데요.
네.
조사를 하는 세무 공무원도 다 평범한 사람이거든요.
음. 네.
네. 그러니까 본인들도 가족이 있고 뭐 그런 생활을 하기 때문에 뭐 제가 뭐 모든 국세청 직원이 뭐 이렇게 한다 말씀할 수는 없는데, 적어도 저나 제 주변에 있었던 사람은 그런 상식적인 선에서 해서 그런 것까지는 크게 문제를 안 삼았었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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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 그렇다고 뭐 너무 막 계좌이체 맘대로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저는 또 너무 그렇게까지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나.
네, 네. 네. 음. 네.
누가 봐도 생활비인 거는 저희가 이제 조사를 하다 보면은 알 수 있어요.
아.
10년치 뭐 번다고 하는데 아버지 계좌에서 아들 계좌로 간 10년치를 그냥 엑셀로 입금만 합해가지고 이거 다 증여로 과세하겠다.
네.
이게 무리가 있거든요, 사실.
음. 네, 네.
거기 내역에서도 어느 정도 다 보여요. 조사를 하는 과정에서.
아.
<laughs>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걱정하지 마시고, 그래도 뭐 용돈이나 생활비 이렇게 계좌 이체 하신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이체 메모 같은 걸로 해서 그 조사하시는 분이 보더라도 좀 납득할 수 있게, 그리고 본인도 알 수 있게 좀 남겨두시면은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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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증여뿐만 아니라 상속도 조금 미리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은데 상속에서 뭔가 주의사항 같은 게 좀 있을까요?
네. 상속 같은 경우는 뭐 전혀 평소에 고민을 안 하시다가 갑자기 예, 돌아가셔서 그때 이제 상속세를 내려고 하면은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생각보다 많은 세금이 나와서 좀 놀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상속세를 내기 위해서 부동산을 막 팔아야 되고 급매로, 예, 그런 경우도 있으시고요.
아. 그런 물건들이 꽤 나오더라고요.
네, 네. 세금 내려고 부동산을 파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도 뭐 이렇게 빌딩을 검토하는데 분명히 어젠가 그저께 뉴스에 떴거든요.
네.
누구누구 연예인 이제 고 해가지고 떴는데 그 분이 소유하고 있던 물건을 이제 자제분들이 바로 내놓은 물건이다 이렇게 나오기도 하더라고요.
네네네. 그렇죠.
그럼 어떻게 좀 신경 써야 될까요?
그래서 보통 상속세는 부자들이나 내는 세금이다 이렇게 좀 오해를 하셔요.
네.
근데 요새는 아파트 부동산 값도 많이 올랐고, 그래서 본인이라든지 나는 부자야, 그리고 아니면 우리 아버지 부모님은 부자야 라고 한번 생각을 하시고 뭐 한번 좀 점검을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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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어떤 부동산들이 있는지, 뭐 재산이 얼마 정도 되는지 그 규모를, 그리고 절세할 방법은 없는지 그 가족들이 좀 함께 고민을 한번 해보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자녀들 입장에서 부모님들이 그런 재산을 잘 공개를 안 하시잖아요. 아버지가 뭐 어디 땅에 뭐 몇 평 있는지 잘 모르잖아요.
네. 네. 아, 그걸 또 말씀드리는 것 자체가 약간 죄송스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뭐, 너가 지금 나의 재산을 탐내는 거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조심스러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부모님이 오히려 먼저 나서서 이렇게 공개를 해서 미리미리 공유를 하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음, 음,
상속세 자체는 남아있는 가족의 모두의 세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
난 뭐 죽고 나면은 뭐 니들이 알아서 해, 이렇게 생각하시보다도 미리 좀 이렇게 오픈을 하시고 더 이렇게 공유를 하고 의논을 하면 더 좋은 방향의 의사결정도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좀 논의를 하는 게 저는 어떤 뭐 절세할 수 있는 방법보다도 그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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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부동산 10억짜리를 대출 없이 만약에 부모님이 가지고 있었다.
네. 네네.
근데 이제 자제분이 하나 있어서 만약에 상속을 받게 된다.
네.
그 전에 그냥 이미 미리 증여를 할 수도 있긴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했을 때랑 갑자기 이렇게 일이 터져가지고 상속 받을 때랑 세금 차이가 어떤 게 더 많나요?
네. 증여세가 더 많죠, 그런 경우는.
아, 그래요?
네네. 상속세 같은 경우는 배우자가 있고 자녀가 있으면 기본적으로 10억을 공제를 해주거든요.
네. 아, 공제 금액이 좀 크네요.
네. 그래가지고 한 10억 정도 재산이다 하면은 상속세는 없다고 보시면 돼서 두 개만 딱 비교를 한다면은 당연히 상속세가 더 적습니다.
네. 네네. 그렇게 해줘야 되는 거 아닐까요, 사실?
네.
그렇게 해줘야만 하는 거 아닐까요?
아, 돌아가신 다음에?
세법적으로 아무래도.
네. 그렇죠. 네.
아, 현금도 마찬가지인가요?
마찬가지입니다.
통장에 뭐 한 20억 있다. 그러면은 10억 정도는 공제해 주는 건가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현금 같은 경우는 또 금융재산 공제라고 해서 최대 2억까지 또 공제를 해주는 제도가 있어서요.
네. 아. 근데 그게 부동산이랑 현금이랑 합산해서 공제되나요? 아니면 각각 공제되나요?
부동산은 그런 게 없고요.
네.
금융재산 공제라고 해서 주식이나 예금 그런 곳들에서 이제 공제를 해줍니다.
아, 네. 아, 그런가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